안녕하세요. 저 오늘 제 친구랑 브롤스타즈 할 거예요. 근데 저 지금 계정이 원래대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. 아는 분은 댓글다가 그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자, 근데 제 친구 아직도 주문을 못, 못해요. 조금 있었다가 한대요. 먼저 저는 하고 있을게요. 아, 친구 들어왔네요. 벌써. 아, 진짜, 님. 님? 아저씨. 아, 이 아저씨 지금 병이 걸려가지고 이, 말을 못해요. 말, 말, 말. 모기가 아이.
이 개소리 새끼!
병이 걸려가지고 목이 엄청 아파. 아, 지금 내 친구, 내 친구 남동생 지금 말하고 있네요. 갑자기. 한번 이제 시작해볼게요. 어, 이제 됐네요. 와. 어허. 자, 제 친구는 아래로 내려갈 거나 아니면 발비트를 죽일까요? 저는 아래 내려갈 거예요. 와우, 전, 어? 오. 다 부셔? 다 네가 처먹어라. 이, 하나만 남겨줘라. 아, 근데 얘 두 개나 남겨주나? 아니면 한 개만 남겨줘? 어, 잘 살았네. 오, 저기 팔비트. 야. 재밌다. <gasps> 미친. 야, 저, 야, 쟤네 팔비트. 야, 와. 야, 어떻게 저런 사이가 있나요? 야, 괜찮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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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공 깔아줘야 돼. 그러다가, 아, 진짜 까비네요. 경찰 진짜. 어, 잘 됐네요.
동생이 많이 하지 마.
아, 내 동생 왜, 아니, 친구 동생 왜 아직 아, 지금 마음에 안 드는데?
안 돼. 안녕하세요. 네.
<laughs> 네, 알았어요. 또 장난 안 치게 제대로 마세요. 친구. 야, 이제.
아니야. 아, 대리 열받네 좀.
아, 괜찮아.
아, 뭐가 괜찮아.
괜찮아.
아니.
아, 네. 아, 내가 대리 너무 잘해. <laughs> 나 이거 델리 없자. 이거 오늘 얻었는데? 냠냠. 너무 맛있어.
너 이쪽으로. 나 이쪽으로.
야, 센터. 여보세요.
이쪽.
센터. 아, 센터.
어, 비트, 아. 아, 깜짝이야. 아니, 비트. 야, 야,
냠냠? 진짜? What?
하지 말랬잖아, 그러니까. 아니, 왜 밑으로 안 가?
아, 진 아니.
이럴까 내가 그거 하지 말랬잖아.
다시.
너 다시 알아, 트로피 돼버렸어. 딴 거 해. 아, 그거 너무 좋잖아.
너도
아니. 아, 나 펜 개못해.
그거 바꿀래?
펜 할 거야. 어. 야, 바꿀, 바꾸는 거야. 내가 이거 하는 거 똑같지. 씨. 네가 이거 하고 싶으니까 그렇잖아. 아니.
왜?
너 딴 데 버리지 마.
니, 니, 니 쓰레기잖아.
아, 네가 만졌잖아.
아니야.
아, 뭔 아니야!
맨 처음 만지는 사람이가 버리는 거야, 원래.
맨 마지막에 내기 집중해서 맨 마지막에 만지면 다 내기.
나 지금 약간 연 같은 거 쓰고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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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어이씨, 엄마 씨. 저기요?
야, 저기 셀 있다, 이리 와.
야, 빨리 쟤네 너 안에 그냥 수도 있어.
재밌다. 샌데. 샌데.
어, 공이 나 다 채웠다.
오케이, 나 찾았다. 다 찾을 거야. 지금 하나도 없어.
공 쳤는데, 나?
지금 쳤어, 그냥. 야, 이거 천 있다.
무슨 나 사천, 나 오천 전에 쳤는데?
오십 원. 잘 죽어.
그냥 안에 들어갈 수 있까?
잘.
너 버큐 못 먹게?
잘 죽었어?
아니, 못 먹게.
음,
지금 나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?
음.
그냥 제대로, 아! 니!
와, 샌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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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. 샌디, 아. 잘 돼. 나 거기서.
응? 나니?
가져가지 않았지?
어, 난 저거 올랐잖아, 이 자식아.
몇 개라나?
응?
몇 개라나?
네 개. 너는 네 개 올랐잖아.
응.
황금색 같은 거. 장난이야, 장난.
야, 존버하자.
근데 너 대, 근데 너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해?
나 이거 일 레벨이야, 이놈아.
어?
일 레벨.
이?
일!
어.
스파이크 한 마리.
그건 저 주면 돼요?
스파이크 네 개짜리 한 마리, 파이프 한 마리.
야, 가지 마라.
알겠다. 안녕. 못했어.
아니, 어, 내가 팽하고 싶다.
무서워요.
어, 왠지 내가 팽하고 싶네.
까까로! 까까로!
진짜로 쳐줘라. 야,
머리
야, 너 파이프 페퍼, 어? 야, 한 방에 삼천칠백인데? 너 두 방에 죽어. 두 방에 죽네. 너 궁, 너 궁 없지?
프로 플레이어다. 어.
어디서 궁 오는 자식이 어디서 까불고 있나?
나? 응, 맞아, 잘했어.
뭐지? 야, 내가 해줄까, 씨가?
아니, 싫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, 너, 야, 저거! 너 뭐 하는 거야? 아, 뭐야? 왜 에이아이, 왜 에이아이 팀킬인데?
아, 왜 나한테 왜 그래, 형.
잠깐만.
아, 형.
야, 너, 저,
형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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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저기, 우리 친하잖아. 어, 우리 친하잖아. 우리 많이 친하잖아. 제발, 뭐.
어? 신애미네?
응.
개소리 씨.
야, 가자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저 못 산다, 알지?
어?
저거 못 사는 거 알지?
아니, 살 수 있어.
저거 핵 써야 돼. 야, 쟤는 어떻게 죽여? 파이퍼! 어디서 맞았어?
아니, 안 지우고, 안 지우고 그냥 우리 둘이 살 때 그냥 이거 공격하고 다, 내가 계속 살면 이길 수 있어.
뭔 소리야.
내가 살기, 근데 쟤네 도, 독이 들어가게 만들어야지, 바보나.
야, 쟤네들 왜 저러고 나한테. 미친.
야, 야, 이, 야, 이 상자에서 뭐가 나온다.
아, 미친.
야, 이, 야, 이거 말이가 돼? 야, 미쳤다.
어, 핑크 싫어. 핑크.
아, 여기서 딱.
파이퍼 가지고 싶다. 안 가죠? 어, 뭐야, 일 랭크.
아, 나 지금 여기서 천 트로피. 나 지금 천육백만 되면 우리 팀 만 개인데. 니네 팀 트로피 몇 개야?
그, 그래, 천 이만 원. 아, 진짜 날 추방해라.
너는 죽어. 너 초등학교 초등학교 안 다녀?
어?
야, 그럼 너 팀으로 들어왔을 때 계속 추천할까?
아, 지금 나, 그냥, 그냥 나 원래 계정으로 돌아가야만 되지.
내가 만 야, 성계 맨, 난, 맨, 나 만약에 내가 유튜브 검색해가지고 한 번 알아내면, 알아내가지고 내가 내일 너 해주면 어떻게 할 거야, 나한테?
응. 너한테 그 두 개 사줄게.
오, 너무 좋은데?
천 원짜리 나, 그, 내가 오늘 산 그런 거로.
아, 내가 골라도 돼? 내가 골라도 돼? 아, 어.
이거 말고.
아, 그냥 내가 고르면 안 돼? 천 원짜리로.
이천, 두 개?
어. 천 원짜리 두 개, 오케이.
응. 너 이거 할래? 제발.
로사, name fucking is my game. Let's go!
너 몇 개 모았는데?
Let's go.
하나네.
야, 나 이거 해도 돼?
야, 얘 너무 높아, 솔직히.
아니.
정말.
어, 왜? 야, 이거 칠 랭크 이건 구 랭크. 갑.
내가 그래요. 음, 그거는 너 왜 레벨 오 안 시켜?
아, 그냥.
레벨 오 시키면 되는데.
그럼. 어. 레고.
야!
레고, 레고.
그 유튜브한테 다 들켰네.
왜? 아야!
어, 쏘리. 왠지 알아? <laughs> 유튜브 찍고 있어, 나.
어. 니가 기다려봐.
저거 보쇼.
나 이거 좀, 좀, 아, 미친. 어, 됐다. 어, 뭐야. 아, 뭐야, 나. 나 틀린 줄 알았어.
What shit?
어, 안녕, 여러분.
What the fuck?
안녕, 여러분.
나 좀 도와주세요.
여러분, 제가 마법사 발리입니다. 이게 지금 나의 콩. Oh my god! 제발! 오케이.
야, 야, 쟤네 스킨 개 부럽다.
오케이.
야, 잠시만.
와, 저 스킨 개부러워. 그렇지. 그래서 분명 미친 짓일 거야.
응, 안 맞고.
그래서 분명 미친 짓일 거야. 나 먹을게.
어디?
냠.
빨리, 빨리 나한테 와.
냠냠.
그쪽에 사람 있어.
아, 못하겠다. 안녕. 열한 개 암살. 아, 그림자네. 아, 야, 튀어. 어, 스펙이 다행이다. 어, 발리 좋은데? 벌써 내가 아, 미친, 미친. 아. 빨리, 빨리 튀어. 야, 그래, 나 공짜다.
오케이! 스파이커!
근데 니가 못 먹었잖아. 제가 먹잖아.
괜찮아. 그래도 한 명 컷이야.
야, 다시 태어나자, 그렇지.
궁. 그냥 나 궁만 채우고 갈게. 오케이, 채웠다. 펜스!
오케이.
오지마, 오지마.
어허, 나 이거 먹었어, 이놈아, 나. 이놈들아. 오지마. 먹어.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 어, 맞았어, 쟤. 야, 쟤 두 방 맞았어, 미친.
아, 미친. 아, 미친 것. 제발!
어? 아니, 아, 근데 쟤 왜 안 맞아?
아, 그러니까. 아, 너 이거 맞았잖아, 이거.
아니,
저 포탄 맞았잖아. 오토바이 있었잖아.
아니, 근데, 그냥 나 걔 한 대는, 뭐, 그, 한 방은 전부 다 맞는데, 또 한 대 맞는데도 안 해.
아, 쟤, 쟤 죽이면, 야, 쟤 죽이면 우리 진짜 이 등 정도 했다, 그치?
응. 근데 스파이가 살, 살아있.
안녕하세요, 이거 뭐야?
아, 그거, 내 페이스북 친구야.
어, 어 잠시만. 아니야.
나 팬 할까? 펜펜. 야, 만약에 펜펜 니코티는 김수한테 하면 김준우 어떻게 될까? 어떻게 하는지.
응.
어, 스파이크님 이거 좀 부셔주세요.
오, 스파이크야.
음, 음, 음.
오, 저걸 사라? 우와!
오!
와, 저거를? 아, 미친.
야! 야, 저거 다 하면 진짜 미쳤다.
와, 그건 저걸 잘했어, 진짜.
야, 그리고 피 이십팔. 야, 야, 저기요?
Oh my god, oh my god! 오.
님.
저 뭐야?
어?
어, 샌디 너무 많아요, 사람들.
어, 근데 샌디 없어 보는데요, 사람들이.
샌디가 있을까?
응, 야. 그냥 설마 캐릭터 다 있는데, 저 샌디 빼고 없는데, 그냥 상자가 바로 나온 거 아닌가?
응.
난 이거는, 너, 나 어제 어떤 미친 사람 봤어.
뭔데?
그, 트로피 있거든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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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경 알지?
열 개 있거든?
응.
근데, what? 그거, 뭐라, 그, 샌디가 있어. 트로피 식인데. 갑자기 샌디 생길 같다. 어, thank you! 야, 쟤 왜 나를 도와주지?
아, 와, 우리 이 등 하려 만들어주네.
와, 너무 착하다.
버스 탔다, 버스.
사진 안 착한데.
죽여, 죽여. 맞았어, 임마.
어? 아, 맞다. 샌디 원래 이렇게 썼구나.
뭐, 세개에다가. 와, 구십구.
뭐가?
구십구.
구구구.
꿀꿀꿀.
끄끄? 나 왜?
사과해, 빨리. 아니, 사과해.
누구한테? 시청자 여러분한테?
보는 사람한테. 어, 시청자한테 사과해.
그건 맛있, 근데, 나 구독자 한 명도 없는데.
아이씨, 미친.
여러분, 제발 구독 눌러주세요.
보는 사람이 있어야 구독을 눌러 조회수는 있냐?
응, 그래도 돼. 구독 누르면 저 다음에 기프트 카드 세 개 드리겠습니다.
나는 왜 안 주는데?
<laughs> 아, 응? 렉 걸리가지고 죽었습니다. <laughs>
나도 가야지. 아! 첼리 한번 할래, 나. 야, 이렇게 해보자.
그러면 나, 나 셀리 몇 랭크지? 십칠 랭크지? 그거 나,
씨, 노네크 이놈아.
어, 십칠 랭크 아니었어? 십육 랭크, 그건, 아, 너는 왜 이렇게 제일 낮은 십육 랭크.
아, 너 트롤 것 같은데?
아, 나다. 아, 그냥 너 파이퍼 레벨 나보다 낮네?
응. 너 몇 레벨인데?
사. 아니, 오구나.
아니, 너 이거 핸드폰 폰 뭐, 뭐야, 이거?
응?
핸드폰 폰.
어, 그게,
깨졌어?
어, 깨진 거지.
일자로 깨지면 어떡해. 근데 핸드폰 왜 이렇게 자꾸 지직거리는 것 같아? 화면을 자꾸 이렇게
아, 그거 깨질까지 그런 거야.
어떻게 돼야지 이렇게 일자로 깨지냐?
아직 다. 어? 야! 아니, 아니, 그, 샌디가 맞는데? 그냥 딱 근데?
응. 야, 이거 쏘지 마. 아, 음, 잡혔잖아. 아, 진짜.
아닌 게 사라졌어, 나는.
어디야, 아니.
저거 맞은 사람은, 형이,
야, 이 판만 하고 가야 된다, 야.
그래?
여기. 너 계속 시간을 깨는데?
어?
너 계속 시간을 깨는데? 아, 제발! 음.
야, 저거, 저걸 맞추네?
응.
뭐 할까? 니 팀을 좀 내야겠네.
음.
킹, 킹,
레벨.
킹, 킹.
아, 왜?
어, 저건,
나 그럼 왜 쓰지?
킹. 안 되지. 어, 뭐야?
안녕히 계세요, 안녕.
어,
아, 내 트로피!
예. 야, 나, 와, 내가 더 많게 해서 그냥.
오케이. 아, 제발, 이경이라도 제발, 여러분.
일.
이거 생겼다.
아.
빠이빠이.
바이바이. 나 집에서 셀링 그 트로피 이까지만 올리, 올려야겠다.
음. 음.
야, 경찬아, 잘 있어.
오케이.
아, 나 어제 이거 안 받을 거 그랬나?
네.
우와! 미친, 받았다.
바이.
굿바이. 벌, 경찬아, 내일 부돌. 아?
Let's go get him.